패기를 보여줘.
공연을 시작합니다.
안식이다.
확인을 잘라내죠. 모든 분쟁이 사라져.
내가 돕게 해줘.
좋아해, 합주. 무별, 메아리.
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조금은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이 싸움은 피할 수 없어. 내가 돕게 해줘.
평온이 다가왔도다.
긴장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부름을 받아 고통이여 떠나라.
조금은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내가 돕게 해줘.
평온이 다가왔도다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우린 폭풍 속에 들어섰어. 수호와 방위를 위해 격파하라!
생명은 가는 실 같아.
고통이여 떠나라.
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내가 돕게 해줘.
전 건너가게 평온이 다가왔도다.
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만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부름을 받아 고통이여 떠나라.
긴장되세요? 생명은 가는 실 같아.
내가 돕게 해줘.
평온이 다가왔도다.
조금은 솔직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모든 분자 오늘 밤 물결 메아리. 생명은 가는 실 같아. 수천 수 운명이 여기서 교차한다. 거짓은 결국 드러나지.
전 건너가겠어요. 고통이여 떠나라. 이 육신으로 그대를 수호하며 그대를 인도하리라.
거짓은 드러나기 마련이지.